아니, 왜 삼월 말에서 이 사월 십이일 전까지 원유를 이와 같이 격하게 급등시켰고 미달러 선물도 가격을 급등을 시켰는데 왜 갑자기 급작스럽게 두 가지 상품을 모두 급락과 같은 패턴으로 급하게 하락으로 전환시켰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미국의 신규주택 판매 삼월 실적이 사월에 발표됐죠. 이월 대비 이와 같이 급등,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최고치 이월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급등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미국의 신규주택 판매가 증가되어 그렇게 되면 미달러 선물이 하락하죠. 파란 선이 신규주택 판매가 감소되면 반대로 미달러는 강세를 나타나게 돼요. 지금 미국의 신규주택 판매가 증가 중이죠. 그리고 여기 사월 달에 발표된 삼월 실적이 이월 대비 팔 점 팔 퍼센트가 급등하게 됐어요. 이 달러가 하락 중이었는데 삼월 말에서 사월에 반등을 만들었다가 이 실적이 발표되는 부분에서 급작스럽게 하락으로 전환되게 되죠. 즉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미국의 신규 주택 판매가 증가되게 되면 이러한 조건에서는 미달러 선물이 상승 변동성을 더 이상 만들 수 없게 되고, 이에 따라서 대한민국 금융시장에도 원화가 천사백 원을 찍었었던 원화가 점점 점점 하락하고 코스피가 반대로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